네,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물체 AD가 정지해 있고요. A와 B는 압축된 용수철에 접촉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 그림 가는 가에서 AB를 동시에 가만히 놓았더니 AB가 용수철에서 분리되어 각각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힘이 작용하는 구간 1, 2를 통과한 후 A와 C, B와 D가 충돌하여 각각 한 덩어리가 되어 등속도 운동을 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아, 굉장히 길죠, 그쵸? 얘네 이제 같이 있었는데 반대 방향으로 튀어나갔다 이거예요. 그래서 반대편에 있는 A는 C하고 B는 D하고 충돌을 해가지고 한 덩어리가 됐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이제 갈 길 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읽어볼게요. 가에서 용수철에서 분리된 직후 B의 속력은 나에서 C의 속력과 같고, 일단 요런 거를 표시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가에서 용수철에서 분리된 직후의 속력, 요걸 이제 표시를 해봐야겠죠. 자, 일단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지금 좌우로 가요. 그러면 이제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A의 왼쪽 방향 운동량 크기와 B의 오른쪽 운동 방향의 크기는 똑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2V라고 잡으시면 되고, 요거는 V로 잡으시면 돼요. 예, 요거는 이제 익숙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는데 여기서 지금 요 문장을 이제 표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용수철에서 분리된 직후 B의 속력을 선생님이 지금 V라고 잡았습니다. 요것이 나에서 C의 속력과 같고, 나에서 C의 속력, 그러니까 요 한 덩어리의 속력이 이제 V다. 요거하고 요거 이제 같게끔 문자를 좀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또 다음 이어서 읽을게요. 나에서 A가 C로부터 받은 충격량의 크기와 B가 D로부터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같다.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나에서 A가 C로부터 받은 충격량과 그 다음에 B가 D로부터 받은 충격량이 똑같다. 그러니까 서로 여기서 지금 <clears throat> A가 받은 충격량과 B가 받은 충격량이 동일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요 말은요, 항상 요렇게도 생각을 해야 돼요. A가 C로부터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C가 A로부터 받은 충격량도 있을 텐데 요 둘은 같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이제 크기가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자, 요 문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B가 D로부터 충격을 받았대요. 그러면은 D가 B한테 받은 충격량도 같다. 항상 이제 반대로도 이제 생각을 해서 그 크기가 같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방향은 반대겠지만요. 그 다음에 이제 질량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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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라고 이제 그림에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지금 V까지는 표시를 했고, 요 문장을 토대로 해가지고 또 이제 뭐 V 같은 거를 잘 표시를 하면 돼요.
그럼 보세요. 지금 여기서 지금 A가 여기로 가는데 첫 번째 구간에서 뭐 마찰력인지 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일정한 힘이 작용을 한대요. 그러니까 더 빨라질 수도 있고 느려질 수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통과했을 때 운동량이 일단 얼마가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충돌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예, 그럼 일단은 우리가 이 각각의 운동량을 좀 표시를 해보면 C의 운동량은요 2mv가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A의 운동량은 mv가 돼요. 자, 그랬을 때 A가 C로부터 받은 그 충격량이 얼마죠? A가 C로부터 받은 충격량이 그거는 이제 A의 바로 전 상황을 봐야 되는데 전 상황이 없기 때문에 바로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럼 C가 A로부터 받은 충격량은 얼마인가? C는요 원래 정지해 있었잖아요. 그렇죠? 가만히 있었다가 2mv가 된 거예요. 그럼 C가 받은 충격량은 2mv가 됩니다. IC라고 할게요. 요것은 이제 2mv가 되는 것이고 요것은 곧 IA입니다. 예, A가 C로부터 받은 충격량을 IA라고 두겠습니다. 그래서 A가 지금 2mv만큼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MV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거 잘 왔다 갔다 잘 하셔야 되는데 처음에 지금 A가 2mv였잖아요. 얘 운동량 2mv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왔어요. 여기 와가지고 또 2mv만큼 충격받아서 MV가 된 거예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됐을까요? 거꾸로 돌아가면은 이게 2mv만큼 충격을 C로부터 오른쪽으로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는 MV보다 좀 컸었다. 그러다가 2mv만큼 줄어들어가지고 MV가 된 거예요. 그럼 원래 충돌 전에는 얘는 얼마가 되겠어요? 3mv가 됐었겠죠. 그렇죠? 3mv였었고 그런데 2mv만큼 충격을 받아가지고 MV가 된 겁니다. 예, 요렇게 이제 좀 거꾸로 되감기를 하면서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좀 더 빨라진 거죠. 얘가 이제 3V가 된 거고 좀 빨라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첫 번째 구간에서 받은 충격량의 크기 IA 같은 경우에는 이제 MV가 되겠죠. 예, 여기서 받은 충격량은 MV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호 똑같지만 요거 뭐 이렇게 프라임으로 좀 쓸게요. 네. 여기서 또 IA가 있네요. 예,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요 IA를 우리가 MV다 라고 이제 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BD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문장을 또 활용을 해야 되는데, D가 B로부터 받은 충격량을 일단 생각을 해보면은 <clears throat> 지금 A가 C로부터 받은 충격량이 2mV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이제 B가 받은 충격량과 같고요. 또 이제 D가 받은 충격량하고도 같습니다. 자, D도 처음에 정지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른쪽으로 간 거죠. 그때 D가 받은 충격량이 2mV예요. 그럼 D가 운동량의 변화량이 2mV가 되는 거니까 속도가 얼마 되겠어요? D의 속도는 2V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D의 운동량이 역시 이제 2mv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요걸 표시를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B의 운동량도 표시를 할 수 있겠죠. 얼마가 됩니까? 2m 곱하기 2v니까 4mv가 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요것도 이제 D가 2mv만큼 충격을 받았으니까 B도 2mv만큼 충격을 받은 거예요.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B는 역시나 이제 D한테부터 왼쪽으로 충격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mv만큼 감소돼서 이렇게 된 겁니다. 감소돼서 이렇게 된 거니까 충돌 전에는 여기 이제 2 구간을 갓 지나와가지고 충돌 전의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은 요때 운동량은 4mv 보다 2mv가 큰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얼마? 6mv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속력은 뭐 3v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6mv였는데 2mv만큼 충격받아서 4mv가 됐다. 이렇게 이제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 B가 여기 2 구간 지나기 전에의 운동량은 2mv였겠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변했어요? 네, 4mv만큼 변한 게 된 겁니다. 따라서 이제 요거를 우리가 IB, 예, B가 받은 충격량을 IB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보시니까 둘 다 구한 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IB는 4MV다 라고 두시면 되겠고요. 뭐 계산하시면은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예, 그냥 그림을 좀 크게 했어요. 이거 새로 그리려니까 너무 이게 또 복잡해서 여러분들도 여기다가 뭐 이렇게 푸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보시면은 일단은 M, 2M짜리가 분리가 되는 유형입니다. 그러면은 반대 방향으로 이제 그 질량에 반비례 해가지고 EV, V 이렇게는 할 줄 알죠, 그쵸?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조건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요 A가 C로부터 받은 충격량, 요거를 C가 A로부터 받은 충격량이다. 이렇게 같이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C라는 게 이제 정지해 있던 물체를 우리가 빨리 계산하는 게 편해요. 아무래도 초기 속도가 0이기 때문에. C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일단 요거부터 한 거군요. 가에서 용수철이 분리된 직후 B의 속력은 나에서 C의 속력과 같고, 그래서 가에서 이제 B의 속력을 이제 V라고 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C의 속력을 바로 V라고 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C의 운동량 변화를 보니까 2mv가 된 거고요. 이것은 A의 운동량 변화량하고도 똑같은 거고요. 그럼 A는 MV가 된 거니까 원래는 3MV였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A의 운동량 변화량 구할 수 있고, 같은 방식으로 역시 이제 B가 D로부터 받은 충격량도 2MV가 되는 거고, 그럼 D가 B로부터 받은 충격량도 2MV가 되는 거고, D는 정지했다가 2MV가 되는 거니까 D의 속력은 2V가 되는 것이고, D의 속력이 2V니까 B의 운동량은 4MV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B는 또 2MV만큼 충격을 받아서 4MV가 되는 거니까 원래는 6MV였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2MV에서 6MV로 운동량이 변했으니까 충격량은 4MV가 된다 라고 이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시면 돼요. <laughs> 말로 하니까 또 좀 굉장히 기네요. 저도 이제 뭐 머릿속으로만 이제 막 빡빡빡빡 하는데 여러분들도 이 논리 흐름을 잘 따라오셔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